안녕하세요. 컴초모 리밋피입니다. 오늘은 램 교체 및 재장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컴퓨터를 켰는데 비프음이 4번 나거나 컴퓨터는 켜졌는데 모니터가 안 들어오면은 램을 재장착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만큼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문제 중 하나가 램의 접촉 불량입니다. 또 컴퓨터를 조립하거나 업그레이드 할 적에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부품 중에 하나가 바로 램이죠. 우선 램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메모리라고 부르는 램은 컴퓨터에서 주기억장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중앙처리장치인 CPU와 보조기억장치인 하드디스크 및 SSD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CPU는 매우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고 하드디스크는 매우 느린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발생하는 병목 현상을 줄여주는 게 램의 역할입니다. 우리가 흔히 게임을 하면 로딩창을 볼 수 있죠. 이게 하드디스크에서 램으로 데이터를 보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램은 DDR1, 2, 3, 4가 있으며 현재는 DDR3와 DDR4가 주력으로 쓰이고 있죠. 이들 램은 규격이 달라서 섞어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램을 구매하고자 하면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스티커입니다. 이 스티커에는 램에 대한 정보가 적혀 있는데 우선 여기 빨간 네모 부분에 PC4 3200 이라고 적혀있는 숫자를 확인하세요. PC4는 DDR4를 얘기하고 내 컴퓨터에 들어가는 램의 규격과 같은지 확인을 해야 하죠. 그리고 그 옆에 3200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바로 램의 속도를 말합니다. 3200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clock을 말하는데요. 메모리 칩셋의 속도가 3200MB per sec라는 것을 뜻하고 이 메모리에는 칩셋이 총 8개가 있으니 3200 곱하기 8, 즉 25,600MB per sec의 속도를 가진 메모리라는 것이죠. PC4 3200은 PC4 25,600과 같은 메모리를 뜻합니다. 그 다음은 여기를 보시면 4자리 숫자가 보일 거예요. 이 숫자는 제조일을 말하는데 앞에 두 자리는 연도, 뒤에 두 자리는 주를 말하죠. 이 메모리에는 20년도 49주차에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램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즘 대부분 컴퓨터들이 DDR3나 DDR4 규격의 램을 사용할 거예요. 이 두 가지 타입의 램은 교체 방법이 약간 다른데 제가 이 두 가지 모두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램을 재장착하기 위해서는 우선 컴퓨터의 전원을 꼭 내려주세요. 전원을 내렸으면 컴퓨터의 옆면을 열어줍니다. 컴퓨터 옆면을 보면은 여기 보이는 초록 색깔 부품이 바로 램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케이스에서 보드를 분해하였는데요. 일반적으로 케이스에서 굳이 뺄 필요 없이 케이스에 연결된 상태로 진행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우선 DDR3 램 같은 경우에는 램 양쪽으로 들어있는 걸쇠를 양옆으로 밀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쉽게 램을 뺄 수가 있죠. 두 번째 램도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하나씩 밀어주게 되면은 램이 쉽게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램을 끼울 때는 마찬가지로 걸쇠를 우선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걸쇠가 이렇게 닫혀 있다면은 걸쇠를 양옆으로 밀어서 꼭 열린 상태에서 램을 끼우셔야 됩니다. 그럼 아까 램에 있던 홈과 램을 끼우는 곳에 있는 홈의 위치를 확인하여 맞춘 뒤 한쪽 모서리를 먼저 넣어주고 반대쪽 모서리를 넣어준 다음에 아래로 꾹 눌러주면은 램이 장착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걸쇠가 열렸는지 확인을 하고 램의 모서리를 양쪽 다 넣어준 뒤 꾹 눌러주면 걸쇠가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두 번째 램도 꾹 눌러서 장착을 해주면 램이 장착이 됩니다. DDR4 램의 경우에는 DDR3와 약간 다른 방식으로 빼게 됩니다. DDR3는 양쪽의 걸쇠를 모두 열어서 램을 빼주었지만 DDR4의 경우에는 한쪽 방향의 걸쇠만 열어서 램을 빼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램을 끼울 때는 램을 끼울 곳에 걸쇠를 열어주고 램의 홈과 끼우는 곳의 홈을 잘 맞춰준 뒤 꾹 누르면 걸쇠가 자동으로 잠기며 램이 장착이 됩니다. 두 번째 램도 마찬가지로 잘 맞춰서 넣어준 뒤 꾹 눌러주면 됩니다.
어떤가요? 램 교체 방법 아주 쉽죠? 이제 램 재장착이나 업그레이드도 혼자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컴초모와 리미피는 초보자분들을 항상 응원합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나 다뤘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달아주세요. 안녕!